네, 호두나무 옆에서 일을 하다 보면 그래도 여러분한테 자꾸 보여줄 게 자꾸 띄어요. 아이고, 이제 뭐 열 시도 채 안 됐는데 막 덥네요. 자, 보시면 제가 여기를 잘라냈어요. 지금 방금 요걸, 요 꼬라지가 좀 이상해서 제가 좀 잘라냈거든요. 요렇게 붙었던 거예요. 음? 그런데 잘라낸 이유가 뭐냐면, 오, 요거 봐라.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싹 뭐 이상한 병정이 온 것 같죠? 예, 맞습니다. 병이 왔는데 잘 보세요. 여러분들이 무조건 뭐 노래지고 저기 하면 갈색 썩은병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썩은병이 아니에요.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여기가 남쪽이거든요. 남쪽에서 지금 그을렸던 겁니다. 올 이른 봄에 이제 그을렸던 것이 이제 수액이 오르니까 촉촉하게 젖은 거예요. 촉촉하게 젖어 가지고 그 이후에 균이 이제 감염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렇게 감염이 됐다고 해서 제가 이걸 더 이 밑에서 자를 수도 있어요. 잘라서 이거 없애버리면 되거든요. 근데 안 자르고서 옆에 가지를 남겨놓죠. 그리고서 위에 뱀 대가리도 두 개 그냥 그대로 놓-, 놓습니다. 아, 여기 있군요. 뱀 대가리. 초점 잘 안 잡히는데 두 개 그대로 놔요. 여기 세 개째도 그냥 놓을 겁니다. 지금 왜 그러느냐 하면 얘네들이 법무를 하면서 위쪽에서 법무를 하면서 이제는 얘가 썩어 들어가는 시간이 빠르느냐 아니면 얘가 부름켜를 만들어서 막 급성장하면서 부름켜를 만들고 안 물리는 게 빠르느냐의 싸움이 된 거예요. 음? 즉 얘가 썩어 들어가는 속도가 빠르면은 밑에서 자르면 됩니다. 밑에서 따, 잘라 가지고 다시 받으면 돼요. 근데 저 뭐 그런 걱정은 없어요. 안 그러면 더 밑에서 잘라도 돼요. 음? 하지만 아, 제가 볼 때는 얘는 안 물릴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. 안 물리고 키도 좀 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위쪽을 많이 남겨놓고 얘는 과법무하게 좀 둘 겁니다. 과법무하면서 이 부-, 여기서 이제 부름켜가, 어? 이미 볼록하게 부름켜가 조금 잡혔어요. 이렇게 만져보면은 부름켜가 잡혀, 잡혀가거든요. 그러면은 얘는 이제 이 드라이하게 이제 햇빛에 쬐-, 쬐면서 살균되고 그러면서 다시 얘가 수액을 빨아갈 테니까 지금은 얘가 붙어 있었기 때문에 좀 전에 자른 거, 자른 녀석이 이렇게 붙어 있었기 때문에 수액을 그쪽으로 올린 거예요. 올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? 계속 수액이 오르고 내리다 보니까 거의 젖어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얘가 마-, 완전히 건조되지 않으면서 계속 이제 균이 예, 번식을 하게 된 거죠. 근데 지금 이번엔 잘라냈잖아요. 잘라냈으면 요만큼은 말릴, 반드시 마를 것이고, 마른 다음에 얘, 얘네 부름켜가 이제 자라면서 캘루스가 이제 형성됐으니까 그 부름켜 자체가 상처를 아물리게 되겠죠. 제법 큰 상처, 한 뼘 정도 되겠나? 한 뼘 정도의 흔적이지만 얘는 또 아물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얘는 사실상 이런 애들은 갈색 썩은병이 아니라 사실은 요것은 햇빛에 의한 가지마름 현상의 일부이고, 또 한 가지 그 이후에 세균이 감염됐는데 이제 세균에도 건조한 상태에서, 마른 상태에서 이렇게 부패가 되는 것과 이 젖은 상태에서 부패가 되는 것이 달라요. 어떤 애들은 스폰지화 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그 균들에 따라서 어, 병증은 다르다는 거죠. 하지만 얘도 저는 이제 이 원추형으로 키우기 때문에 바람도 잘 통하고 햇빛도 잘 들어서 살균되면서 상처를 충분히 아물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대신 빨리 아물리기 위해서 위를 좀 더 남겨놓는다. 남겨놔서 빨리빨리 부름켜가 더 상처를 아물릴수록 촉진한다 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